어, 구 번은 이제 대표적인 거 하나를 물어봤는데 그거 말고요. 어, 그 문제에서는 둔각삼각형이 몇 개냐, 예각삼각형이 몇 개냐, 뭐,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냐, 뭐 이런 것도 물어봅니다. 오케이? 그래서 그 나올 수 있는 모든 유형들을 정리를 해볼게요. 그냥. 봐봐. 이렇게 원이 있고 원 위에 정십이각형이 있다는 거야. 정십이각형이라는 건 점이 열두 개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냥 시계처럼 그리면 돼요. 시계처럼. 그래서 시계, 시계 이렇게 생겼잖아. 이렇게 체킹하면 돼요. 이해했죠? 오케이. 자, 그래서 점 열두 개인데 저는 그냥 시계처럼 이게 열두 시 이런 것처럼 이렇게 쓸게. 점 이름을. 됐니? 이렇게 보기 편하게. 그래서 제가 점은 연결 안 했어. 어? 근데 이 점들 다 연결해봐. 다 연결하면 그게 정십이각형이야. 됐죠? 자, 그럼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는 거야. 이 문제는 이따가 정리만 하면 바로 풀리니까. 어, 첫 번째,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게 뭐냐. 그러면 삼각형이 몇 개냐고 물어봐. 삼각형 몇 개예요? 이렇게 물어본다고. 그다음에 삼각형은 몇 개의 점을 연결하는 거지? 세 개. 그러니까 점 세 개를 뽑는 경우에서 똑같겠죠. 점 세 개 뽑아서 연결하면 삼각형이니까요. 그래서 몇 시 몇? 그치, 십이 씨 삼이야. 이게 삼각형 개수라고. 됐지? 자, 십이 씨 삼 계산하세요. 그러면 십이에서 연달아 세 숫자를 곱하고 삼 팩토리얼 육으로 나누면 되겠죠? 그럼 약분하겠죠? 그래서 이백이십 개가 나온다는 거. 삼각형이. 오케이. 이렇게 조합으로 삼각형 개수를 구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잘 나오는 게 뭐 있습니까? 그러면 직각삼각형 개수야. 야, 직각삼각형 몇 개 나와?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. 직각삼각형 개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한번 보죠. 오케이. 네. 어, 직각삼각형 몇 개냐는 거는 직각삼각형의 특징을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. 직각삼각형. 아무거나 하나 해볼까? 어, 뭐가 있습니까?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지름이죠. 맞죠? 지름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개, 두 개를 꼭 지름으로 뽑아놓고, 어, 이 지름에다가 나머지 한 점을 어떤 걸로 잡든 다 직각삼각형인 거 이해가나? 오케이. 그래서 아무 점이나 하나 잡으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거. 이렇게. 아, 그럼 우선 지름을 뽑아놓고 나머지 하나 뽑으면 되는 거네. 그쵸? 우선 지름이 되게끔 뽑아보세요. 지름이 되는 게 지름이 몇 개죠?
이렇게 뽑아서 연결하고 이렇게 뽑아서 연결하고 그럼 몇 개죠? 여섯 개겠지, 여섯 개, 그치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이해가시죠? 그래서 여섯 개. 지름이 여섯 개. 이게 지름 개수예요. 자, 그럼 지름 하나당 제가 지름 이렇게 뽑았죠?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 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 예를 든 거예요, 저는. 어? 그럼 요걸 지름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지? 라고 한다면 얘 둘 빼고 얘를 연결해야 되고 얘를 연결해야 되고 얘를 연결해야 되고, 그치? 그럼 얘 둘 빼면 점이 총 몇 개 남았어? 열 개, 열 개. 그럼 열 개 연결할 때마다 직각삼각형 다른 거 나오겠지? 맞아? 그래서 지름 하나당 열 개. 그래서 총 육십 개가 나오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니? 됐어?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뭐냐 라고 하면 이 문제는 야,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 아닌 거 몇 개야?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거 빼는 거지. 뭔 말인지 알아? 백육십이 답이고 이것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또 시험에서는 어, 둔각삼각형이 몇 개니 이것도 물어봐요. 둔각삼각형이 몇 개예요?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. 둔각삼각형을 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. 근데 그 중에 뭐 꼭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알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거는 응? 뭐 수능이나 이럴 때까지 끌고 가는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내신만 정리한다면 제일 쉬운 풀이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. 어, 그럼 둔각삼각형은 어떻게 나오나요? 라고 했을 때 한번 어, 잡아보면 둔각삼각형 아무거나 하나 잡아볼게요. 어, 어떻게 잡냐? 뭐 이렇게 잡아보죠 뭐. 음, 네. 이렇게. 저는 둔각삼각형 하나 잡았어요. 여기가 지금 둔각이죠, 여기가. 보이나요? 오케이. 어, 그러면 어떻게 되면 둔각이냐 라고 했을 때 아까 제가 지름이 딱 지름으로 뽑아버리면 걔가 뭐였어? 직각삼각형이었어. 근데 지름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짧게 뽑아주는 거야. 짧게 뽑아주고 그, 그, 그 선 안쪽에다 이렇게 잡아버리면 둔각이 생겨버리거든. 근데 그걸 매번 구현하기가 좀 어렵잖아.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할 수 있는데 저 삼각형을 어떻게 우리가 수식으로 구현할까라고 했을 때 어, 요 삼각형을 셀 때 봐봐. 점이 세 개야, 세 개, 세 개. 둔각 있고, 둔각 있고, 둔각보다 왼쪽에 있는 점, 둔각보다 오른쪽에 있는 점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어디를 기준으로 살 거냐라고 했을 때 저는 기준 하나 잡을 텐데 얘를 기준으로 잡을게. 지금 무슨 얘기냐? 그러면 둔각삼각형에서 둔각 오른쪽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세볼까 해. 응? 아니, 중복되지 않고 세려면 기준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고, 그럼 저는 뭐냐? 그러면 요 에이 십이라는 둔각, 얘가 둔각 오른쪽 점일 때 요 점에서 뻗을 수 있는 둔각삼각형 요렇게도 뻗고 요렇게도 뻗고 요렇게도 뻗을 거 아니에요. 이런 게 총 몇 개일까요? 세볼까 해. 오케이? 에이 십이가 이 둔각삼각형의 가장 오른쪽 점일 때에 나오는 둔각삼각형이 몇 개일까요? 생각해 보겠다고. 이해갔어?
자, 그러면 어떤 거 기준으로 세냐? 그러면 전 이 점을 기준으로 할 거면 이 점을 기준으로 직각삼각형 어떻게 나오냐면 반대편을 이렇게 뽑아서 나머지 점들을 연결하면 직각이지. 그치? 그럼 직각이 둔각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자, 이 점 기준으로 제가 이렇게 지름 그었어요. 지름 안쪽에 있는 애들 있죠? 몇 개 있어요? 몇 개? 그렇지. 영역 나눈 거야. 이 지름 안쪽에 다섯 개가 있어요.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연결하면 무조건 둔각이야. 이렇게 연결해도 여기가 둔각이고요. 이렇게 연결해도 여기가 둔각이야. 이해가나요? 오케이? 이렇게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? 점 하나 에이 십이가 가장 오른쪽 점일 때 그때 나오는 둔각삼각형이 몇 개인가요? 그러면 몇 시 몇? 얘는 우선 뽑아놓고 지름 긋고 지름 요 안쪽, 안쪽에 있는 점 몇 개? 몇 개? 몇 개야? 다섯 개 아니야? 다섯 개. 이 다섯 개 중에서 이렇게 두 개 뽑으면 둔각이 된다고. 이해갔어? 그 다섯 개 점 중에 두 개 뽑기 이렇게 되는 거야. 오케이? 뭐에서? 에이 십이에서 뻗는 거야. 야, 그럼 다시 전 에이 원에서 뻗는 둔각삼각형 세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, 아, 또 이, 이, 이런 것도 둔각이잖아요. 이거 세지 말고. 이 삼각형은 에이 원 기준으로 살 게 아니고 에이 오 기준으로 살 거야. 둔각삼각형 중에서 가장 오른쪽 점. 시계방향 가장 오른쪽 점 기준으로. 얘가? 그럼 이, 아니, 이 삼각형을 저는 얘 기준으로 세겠다고. 왜? 똑같은 삼각형인데 얘 기준으로 세고 얘 기준으로 세고 얘 기준으로 세고 세 번 중복해서 세게 되잖아요. 그렇게 셀 생각이 없다고요. 한 점 기준으로 가장 오른쪽 점 기준으로 세겠다는 거야. 오케이. 그러면 에이 원 기준으로 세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는 또 에이 원에서 지름을 빡 그을 거 아니에요. 그렇지? 그런 다음에 요 지름 요 안쪽에 있는 애들 다섯 개, 다섯 개 중에 또 두 개 뽑아서 얘랑 연결하면 또 둔각이라는 거야. 아무거나 연결해 볼까? 자, 얘, 얘 골라볼게. 그러면 이렇게. 이렇게 되면 여기 둔각이어서 둔각삼각형 되는 거 보여? 막 저렇게 뽑는 거야. 그러니까 점 하나당 오십이야. 그럼 점이 총 몇 개야? 열두 개야. 이런 거 열두 번 나올 거라고. 얘가 또 여기서도 오십, 여기서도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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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이렇게 해서 열두 번 돌리면 돼요. 열두 번. 괜찮아? 오십이가 얼마야? 십이야? 오케이. 십 곱하기 십이가 백이십 개야. 하는 방법을 기억하면 돼. 이해갔어? 어, 그래. 자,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예각삼각형을 물어보면 예각삼각형을 그냥 다이렉트로 세는 방법도 있긴 한데 좀 복잡해. 그 예각삼각형 개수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라고 했을 때 직접 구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삼각형, 삼각형 안에는 직각삼각형, 둔각삼각형, 예각삼각형이 있는 거죠. 오케이? 그래서 요 두 개를 기억하시고 어, 예각삼각형 개수 구하세요. 그러면 총 이백이십 개에서요.
이백이십 개 요 둘의 합 얼마니? 백팔십을 빼. 그래서 아, 사십 개군요. 이렇게 예각삼각형이 아닌 거의 개수를 빼라고. 그게 제일 쉽다고. 제일 쉬운 풀이 하나만 기억하면 돼. 됐죠? 이렇게.